어느 단풍 못지않게 가을 단풍이 아름다운 화살나무입니다. 주로 산야초에서 자라며 잔가지에 두 개에서 네 개의 코르크 날개가 있습니다. 꽃은 오월부터 황록색으로 피며 잎 겨드랑이에서 치산 꽃차례로 핍니다. 화살나무라는 이름은 코르크층이 있는 부분을 자르며 마치 화살과 같은 모양이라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화살나무는 생약명으로 기전우, 의모, 신전우로 불리며 문헌에서는 화살나무 날개 코르크층을 약재로 사용한다고 알려져 있지요. 기침, 가래, 혈관 질환, 어혈을 풀어주는 데 쓰고 특히 여성 질환에 효과가 있으며 항암 효과 또한 우수함이 입증되었다 합니다. 지방에 따라서 옛날 머리를 빗던 참빗과 닮았다 해서 참빗나무라고도 하지요. 때론 우리 식탁에도 오르는데 봄철에 부드럽고 연한 혼잎나물이죠. 가을 단풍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따라갈 나무도 흔치 않다 했고 다른 이름으로는 금목이라고도 하지요.